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난마입니다. 사람에게는 자신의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나요? 만약 가족 중 누군가가 불치의 질병을 앓고 있으면서 극심한 통증 가운데서 천문학적인 돈을 써가며 기계의 힘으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고통을 단축시키기 위해 불가피하게 생명 유지 장치를 제거한다든지 혹은 약물을 주입하는 행위를 안락사, 곧 자비로운 살인이라고 부르는데, 과연 이런 선택이 윤리적으로나 성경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존엄사에 제한해야만 할까요? 안락사와 존엄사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락사와 존엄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안락사란 질병에 의한 자연적 죽음이 아니라 인위적 행위에 의한 죽음을 말합니다. 능동적인 안락사는 다른 말로 적극적인 안락사로도 이해되는데, 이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 생명을 빼앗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존엄사란 최선의 의학적 치료를 다하였음에도 회복 불가능한 사망의 단계에 이르렀을 때 질병의 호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이루어지는 무의미한 연명치료를 중단하고 질병에 의한 자연적 죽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인간으로서 지녀야 할 최소한의 품위를 지키면서 죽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기계호흡이나 심폐소생술 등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적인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말합니다. 능동적인 안락사, 적극적인 안락사에 대해 성경의 가르침과 기독교의 입장은 무엇인가요? 능동적 안락사에 대해 성경과 기독교는 강하게 반대합니다. 능동적인 안락사, 즉 자비심에 근거하여 사람을 죽이는 행동은 성경과 기독교적 관점에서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의 생명을 인간이 함부로 다룰 권리란 인간에겐 없습니다.
능동적 안락사의 문제점에 대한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락사는 살인이며 그것은 분명히 성경이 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분만이 인간의 생명을 취하실 권한이 있으십니다. 둘째, 고통을 겪는 사람을 죽이는 것은 결코 자비로운 행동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측면에서 안락사가 비록 환자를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준다 할지라도 안락사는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셋째, 고통은 인간 삶의 한 부분입니다. 기독교적 관점에서 볼 때 고통이 항상 악한 것만은 아닙니다. 고통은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막아야 하는 가장 나쁜 악이 아니라 인간의 삶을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단련의 경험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3절 4절에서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고백함으로써 고통이 주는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넷째, 인간의 생명은 값으로 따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료 비용 때문에 생명을 끊는다는 것은 가장 위험한 발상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생명에 결코 가격표를 붙일 수 없습니다. 안락사를 허용하는 국가는 얼마나 될까요? 2002년 네덜란드가 세계 최초로 안락사를 합법화했습니다. 뒤를 이어 벨기에와 룩셈부르크, 스위스, 콜롬비아가 동참했으며 캐나다는 6번째로 안락사를 허용하는 국가가 됐습니다. 적극적 안락사에 관한 재림교회의 입장은 무엇일까요? 재림교회는 적극적 안락사에 반대합니다. 재림교인들은 안락사를 시행해서는 안 되며 자살을 도와주어서도 안 됩니다. 그것들은 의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이나 죽어가는 사람의 삶을 앗아가는 적극적 안락사에 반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에 보면 살인하지 말지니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따라서 적극적 안락사는 살인 행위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에서 합법적으로 존엄사를 허용받은 사례가 있나요? 2017년 11월 22일 조선일보에 나온 국내 첫 합법적 존엄사 기사를 소개하겠습니다. 환자 뜻에 따라 연명의료를 중단할 수 있는 연명의료결정법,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존엄사법 시범사업이 시행된 후 존엄사를 택해 임종한 환자가 처음 나왔습니다. 안락사와 존엄사에 대한 성경과 기독교적 원칙은 다음과 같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첫째, 환자의 고통을 단축시키려는 목적으로 시행되는 능동적 안락사는 윤리적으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능동적 안락사는 살인행위로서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둘째, 자연스러운 수동적 안락사, 다른 말로 표현하면 존엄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존엄사는 전반적인 측면에서 성경의 가르침과 모순되지 않는 것으로 용납될 여지가 있습니다. 생명유지라는 인공적 수단을 사용하는 것은 실제적으로는 죽음을 연기하는 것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성급하거나 부주의하게 이런 결정이 내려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수동적 안락사, 즉 존엄사는 몇 가지 조건 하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환자의 상태가 회복 불능이며 본인 스스로도 죽기를 선택할 경우에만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죽음의 순간을 뒤로 미루는 의미로서의 생명유지는 환자 자신이나 가족들에게 결코 도움이 될 수 없는 선택입니다. 그러므로 이때야말로 죽음의 진행 과정을 연장시키는 인위적 행위를 중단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급한 전화를 받고 제가 병원 중환자실에 갔습니다. 여러 합병증으로 인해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의사는 먼저 환자 자신에게 의식이 있는 동안 적극적인 치료를 할지 소극적인 치료를 할지를 물었습니다. 환자 자신도 이미 여러 가지 정황이 어렵다는 사실을 판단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원치 않았습니다. 가족들도 이 사실에 동의했습니다. 생명유지장치라는 인공적 수단을 제거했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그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확신하시나요? 그는 예라고 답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확신하시나요? 그는 예라고 또 답했습니다. 저는 그를 위해 마지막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평안한 가운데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첫 존엄사 사례입니다. 생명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본인의 의사와 가족의 동의하에 계속적으로 고통 속에 있는 것보다는 생명유지장치라는 인공적 수단을 제거하고 자연사로 죽음을 맞이하는 존엄사는 성경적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환자의 고통을 단축시키려는 목적으로 시행되는 능동적 안락사, 즉 적극적인 안락사는 윤리적, 성경적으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능동적 안락사는 살인행위로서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부자연스러운 수동적 안락사는 자연스러운 생명 유지에 필요한 음식물 등에 대한 공급을 차단함으로써 환자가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비로운 선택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엄격하게 따지면 또 다른 살인 행위입니다. 따라서 이 행위도 성경적으로 용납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자연스러운 수동적 안락사, 즉 존엄사는 전반적인 측면에서 성경의 가르침과 모순되지 않는 것으로 용납될 여지가 있습니다. 생명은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성경은 살인행위와 같은 적극적인 안락사는 반대하며 존엄사는 성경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따뜻하게 살면서 생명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8장 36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감사합니다.